그 순간 제가 자각을 한 거죠. 딱 자각을 하고 내가 저 소리에 끌려갈 것이 아니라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우주의 지극한 고요 속에 머문다. 우주의 참 진리 속으로 스며든다. 내 참 마음의 뿌리로 돌아간다 하면서 떠들거나 말거나 남편이 죽었거나 안 죽었거나 그 대화 내용에 신경을 쓸 겨를도 없이 그 적적 성성한 고요하면서도 초롱초롱한 의식에 그대로 스며듭니다. 여러분 이거 연습하면 됩니다. 쭉 스며들었는데 잠시 삼, 사 분이나 지났을까? 고요한 겁니다. 이게 뭔 일일까? 아니 저러다가 분명히 우리 도예 선생님 바라는 대로 박장대소하고 다시 이 지하철을 떠들썩하게 들었다 놨다 할 것이다. 저 두 아줌씨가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데 예측이 완전히 빗나갔습니다. 그때 이후로 완벽한 고요가 찾아온 거예요. 이게 웬일이냐 하고 옆을 돌아다 봤는데 언제 우리가 수다를 떨었던가 싶을 정도로 누군가 수면제를 강제로 먹였는지 두 양반이 그대로 고개를 떨구고 자고 있는 겁니다. 제가 정말 신기했어요.